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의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 그들의 족속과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르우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대로 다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들 대표한 열두 지휘관의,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아멘. 김한솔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 쏟아놓으며 또 찬송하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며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마음과 또 우리의 모든 정성을 담아 물질 올려드립니다. 물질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기도 올려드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하는 그 아버지와 어머니의 기도가 있는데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를 받아주시고 또 붙들어 주셔서 그 자녀의 인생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이 붙드시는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되어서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닫는 은혜의 시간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긴 본문을 읽었습니다. 근데 이 본문이요, 어떤 특별한 내용이나 또 특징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명령, 너희 지파 중 싸움에 나갈 만한 자의 수를 세라고 하시죠. 이 긴 본문 앞에서 저는 이런 두 가지 질문이 들었습니다. 민수기를 다 읽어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민수기 총 삼십육 장이잖아요. 근데 삼십육 장에서 싸움에 관련된 장이 몇 장이나 나올까요?
얼마 안 됩니다. 민수기에서 싸움 장면이 많지 않은데 왜 전쟁에 나갈 만한 자를 세라고 하셨을까? 또 한 가지 질문은 이것인데요. 하나님 전지하신 분이시잖아요. 근데 왜 굳이 인구조사를 하라고 하셨을까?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전쟁에 나갈 자의 수를 세어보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마주한 상황은 아이러니하게도 전쟁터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지금 마주하고 있는 상황, 여러분 무엇인지 다 아시죠? 바로 광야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민수기를 백성의 수를 센 책으로, 전쟁에 나갈 자의 수를 이 계수한 책으로 이 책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를 히브리어로 하면 베 미드바르라고 해요. 베는 무엇에서라는 말이고 미드바르는 광야라는 단어인데, 이 미드바르가 말씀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다바르로 만들어진 단어예요. 그러니까 베 미드바르라고 하면 뭐예요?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곳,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곳, 그게 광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이야기가 바로 민수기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가나안에 들어가면 긴 정복 전쟁을 해야 합니다. 싸움을 하게 될 텐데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냐면 싸움의 실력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믿음의 실력을, 말씀을 살아내는 실력을 갖추라고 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애굽을 나와서 시내 광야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를 건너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뭐가 되라고 하십니까? 싸움 잘하는 싸움의 민족이 되라고 안 하세요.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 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신 하나님이 이들이 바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광야에 두신 이유는 이들로 하여금 제사장 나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그런 것이죠. 민수기 일 장에서 아무개 지파 누구누구 몇 명을 계속해서 나열하는 거는 하나님이 그들을 저 강한 나라 애굽에서 꺼내어 이들은 나의 거룩한 백성이고 이들은 나의 제사장 나라다, 세상 앞에 보이시는 것이죠.
민수기 일 장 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그들을 계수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맏아들은 루벤 자손 가운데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스무 살이 넘은 모든 남자를 각각 가문별 가족별로 그 머릿수대로 하나하나 명단에 올렸다. 모세가 자기 지혜로 아름아름 명단에 짠 것이 아닙니다. 오 절을 보면요. 일 장 오 절인데요. 민수기 일 장 오 절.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한 명 한 명 하나님이 직접 이름을 호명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단 속에 공동체 속에 들어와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요. 이 큰 무리 속에 있으면 내가 하루 예배 빠져도 누가 모를 것 같아요. 내가 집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바깥에서 교회에서 알 수가 없죠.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호명하셨다는 거예요. 어느 지파 누구 누구 누구, 어느 지파 누구 누구 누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군사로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는데 그 속에 한 사람 한 사람을 호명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쁘게 살, 살다 보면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가 잊을 때가 있어요. 근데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크고 공동체가 커서 누가 날 보겠어, 누가 날 알겠어, 조금 말씀 순종 못해도 괜찮지. 그렇지 않습니다. 바쁘게 살다가도 우리의 정체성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나를 이 땅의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은 셈을 못하시나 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숫자를 못해서 셈을 해보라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라고 하시는 것이죠. 싸움을 하기는커녕 사람이 도저히 살아남을 수 없는 척박한 곳이 바로 시내 광야, 바란 광야예요. 낮엔 너무 뜨겁고 밤엔 너무 춥고 먹을 것이 하나 없고 그들이 지킬 제대로 된 의식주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람이 살아남을 수 없는 이 광야를 지나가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 싸움을 할 때 너희가 나를 믿는다면 내가 너희를 지키겠다. 너희가 나를 붙든다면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 수많은 장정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로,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삼 장에 가서 보면 가나안의 정탐을 보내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이런 말을 합니다. 십삼 장 삼십일 절의 하반절인데요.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자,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요. 민수기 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인데요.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로 부름을 받았을 때 싸움을 못해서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하나님을 붙들지 않아서, 말씀을 의지 않아서, 의지하지 않으니까 죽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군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한다는 건 어떤 방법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믿음으로 거룩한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아니지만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가나안이 아니라 광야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서게 하십니다. 싸움을 하라고 이들을 부르신 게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가나안에 정탐을 가는 것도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보낸 거예요. 그런데 그걸 보고 어떤 이들은 가망이 없다고, 어떤 이들은 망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들은 근데 하나님이 일하실 걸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에서도 마치 삶의 광야에 있는 듯 어려움을 토로하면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하는 한 시인의 고백이 있는데요. 시편 삼 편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치 광야 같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고 답이 보이지 않는 인생이 마치 이정표 하나 없는 광야와 같죠. 광야의 밤이 낮이 나를 지켜주기는커녕 언제든 위협이 되듯 우리 삶도 늘 불안하고 불안정합니다. 그런데 그런 광야에서 주님이 우리들을 부르십니다. 호명하십니다. 아무개 누구누구누구 거룩한 나의 백성이 되라고, 거룩한 나의 군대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힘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그곳 광야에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붙들면, 나를 믿으면 능히 이기리라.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만나로 자신의 백성에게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 인생의 광야에 서 있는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다 못해 더 나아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고 선포하시는 오늘이 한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정리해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세우시고 그곳에서 싸움의 실력이 아니라 말씀에 살아내는 실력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한 사람 한 사람을 호명하여 부르시고 그들을 거룩한 백성, 거룩한 군대로 세우시죠.
그러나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자신의 힘과 환경만 바라보다가 싸우기도 전에 멸망당하고 맙니다. 반면 하나님을 신뢰하며 거룩한 선포를 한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은혜를 누리는 걸 우리가 미리 엿볼 수 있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로 광야 같은 상황을 만나곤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길이 막힌 듯하고 싸울 힘조차 나지 않는 순간들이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능력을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믿고 따르는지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오늘 저와 여러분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군사로 우리 삶을 좀 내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광야 같은 곳에서 능히 살아나리라, 어떤 싸움에서 능히 이기리라, 그런 믿음의 선포를 하며 나를 이기게 하실 그 하나님을 붙들며 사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야 같은 인생에서 우리들을 제사장 나라로 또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군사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에서 내가 무엇으로 부름받았는지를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싸움의 실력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말씀에 붙드는 실력을 하나님의 믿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믿음의 선포를 하며 나아가는 오늘이 한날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붙들며 이 땅에서 광야 같은 곳에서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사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인생이, 우리가 서 있는 이 삶이 하나님 마치 광야에 서 있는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광야에 서 있는 우리의 인생, 하나님 척박한 곳에 서 있는 것만 같지만